이제 조립을 했는데 약간 미흡한 부분이 아직도 조금 있어요. 전에는 여기가 껄떡껄떡 거려 가지고 안에 새로 만들어 버린 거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도 위에도 껄떡껄떡 거렸죠. 여기에서는 막 키 소리 많이 나고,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 패드가 없어 가지고 브레이크가 안 됐어요. 그러니까 팍팍 치는 거죠, 이렇게. 그렇게 되니까 이제 제대로 안 됐다가 어, 지금 이제 조금 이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이제 상태가 올라왔습니다. 팔십 퍼센트 정도 상태가 올라왔고, 이제 조금 더 신경 쓰면은 이제 가져가셔서 <laughs> 가져가셔가지고 사용할 수 있겠어요. 저쪽에서 키 소리가 약간 나는데 이제 스프링이 약간 약해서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미묘한 차이인데, 이게 이 상태에서 탁 걸리자마자 걸리고 나서 한번 반쯤 빼주고 완전히 이렇게 뒤로 제끼면서 팍 빼줘야 되는데, 그게 그 기능이 약간 미흡해요. 그 다음에 좀 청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기름때가 많아가지고. 예, 프레스는 그냥 한 팔십 점. 예.